바르는 순간 가볍고 촉촉하게, 가까이에서도 빛나는 광채피부. 스킨세라믹 셀루미네이터 에어쿠션은 정제수 대신 씨벅턴 추출물을 20% 이상 함유되어 미백관리에 더욱 도움을 주며 아주 미세하고 고운 illuminator 입자가 피부톤을 균일하고 촘촘하게 밝혀주어 피부 결점을 완화시켜줍니다. 가볍고 촉촉하게 스며들어 가까이서도 빛나는 광채 피부를 만들어주며 땀 및 일상생활 waterproof 피지 컨트롤 효과가 있는 3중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오케이, 다음 장이야.
에어쿠션 제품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루비셀 퍼프입니다. 아주 부드럽고 탄력 있는 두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필 용기 뚜껑과 맞물리는 부분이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밀폐력을 더욱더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입니다. 다음은 리필 용기 교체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컴팩트 용기를 뒤집어 밑면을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적당히 눌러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리필 용기가 분리됩니다. 다 쓴 리필 용기를 빼내고 새로운 리필 용기를 다시 같은 위치에 맞춰 끼우고 적당한 힘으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줍니다. 그럼 끝! 간단하죠? 그럼 스킨세라믹 셀루미네이터 에어쿠션을 사용해볼까요? 에어쿠션을 이렇게 퍼프에 묻혀 얼굴의 볼 주변부터 피부결에 따라 밀듯이 발라주고 톡톡 톡톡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짧은 시간에도 완벽하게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메이크업 후에 보정을 할 때도 가볍게 톡톡 톡톡 두드려 발라주면 끝! 사용 후에 보시면 이렇게 미세하고 고운 illuminator 입자가 피부톤을 균일하고 촘촘하게 밝혀주어 광채 피부가 됩니다. 바르는 순간 가볍고 촉촉하게 가까이서도 빛나는 광채 피부 완성!